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가 클라이언트를 하나 들고 왔는데 이 클라이언트 이름이 Xande? Xande client입니다. 이 유튜버 이름이 싼데인 것 같죠? 이 유튜버 맞나? 자, 일단은 확실히 맵 로딩 속도는 좀 느리네요. 뭐 이 정도는 PVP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니까 상관없고, 일단은 HUD 세팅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shift 키를 눌러갖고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고, 루나 클라이언트나 뭐 다른 클라이언트처럼 뭐 비슷하죠. 일단 모드 메뉴를 보면 제일 안타까운 게 1.7 Animations 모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블럭킷이 다소 좀 투박하게 될 것 같고 no hardcam도 없어요. 그래서 옛날, 진짜 옛날 클라이언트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PVP 클라이언트가 이게 PVP 모드를 실행하면서 좀 lag이 안 걸리게 그렇게 사용하는 목적으로도 많이 쓰잖아요. 최적화 목적으로. 근데 이 클라이언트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좀 헷갈리고 심지어 1.8.9 Animations라서 약간 좀 헷갈리네요. 네, 일단 여기까지 하죠. Duel은 약간의 엑스레이 효과가 있는데 저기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우, 로딩 속도가 느려갖고 괜찮은데 이거는? 자동 엑스레이. 야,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매번 클라이언트마다 찍을 때 프레임이 좋게 나오잖아요. 최적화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제 컴이 좋은 겁니다. 네. 그래도 뭔가 새로운 클라이언트 쓰는 거에 의의를 둔다고 생각하니까 괜찮네요. Nice. 오케이, nice. 방심하셨구만. Nice. Nice. 왜 이겼지? <laughs> 근데 확실한 거는 이 클라이언트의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옆에 갑옷 내구도의 그 폰트 있잖아요. 숫자 폰트. 그것도 좀 특색이 있고 나름 그래도 매력이 있는 클라이언트 같아요. shift 모션 같은 경우에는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이게 배드라이언 클라이언트가 워낙 shift 모션이 부드럽다 보니까. 야, 이게 왜 부서져? 잠깐만, 이게 왜 부서져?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죽여볼까요? 그럼 죽자 이렇게. 뭐야? 저 바보 아니야? Blue를 좀 자르고 할까요? Nice. Nice. <laughs> 이것이.